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봅니다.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음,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네. 어, 오늘은 인간이란 무엇인가 세 번째 시간으로 동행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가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나온 신학교는 침례신학대학교입니다. 유성에 있는데, 어, 저는 지금부터 구십삼 년이었으니까요. 그때만 해도 그 동네는 학교만 달랑 있고 나머지는 논밭이었습니다. 시골이었고 길에 개 뛰어다니고 그런 그냥 완전히 시골. 그리고 어, 옛날 차 티코나 한 대 지나갈 수 있는 뭐 농로가 이렇게 있는 그런, 그런 길이었어요. 가로등도 뭐 가끔 켜 있고 그런 곳이었는데 지금은 거기가 완전히 개발되어서 어, 골목길도 없고 어, 가로등도 밝게 켜져 있습니다. 어, 그 앞에 동네, 뒤에 동네가 다 그런데 옛날에는 뭐 그냥 다 논밭이었고 어, 비료 냄새, 퇴비 냄새 나는 그런 완전히 산골이었습니다. 그래서 신학교를 여기다 잘 지었다, 할 일이 없다, 예, 그런 동네였고, 음, 전국 어디에나 간다는 짜장면도 학교에는 배달이 안 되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짜장면을 먹고 싶으면 한 시간이나 삼십 분에 한 대 있는 버스를 타고, 그것도 학교 앞에는 없어가지고 버스 타러 삼십 분 걸어 나가서 버스를 타고 유성 시내에 나가야만 짜장면을 먹을 수 있는, 예, 그런 시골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뭐 그렇지 않아서 뭐 밤에 다녀도 불안하지 않고 뭐 그런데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이제 가끔 학교에서 있다가 공부하느라고 있었던 건 아닌 것 같고, 제가 학교에 이제 학보사 편집장이었고 학보사 기자여서 일을 하다가 이제 자취, 자취방으로 돌아가려고 하면 아주 깜깜하고 어두웠어요. 그래서 가장 어두운 곳에 학교 학생들이 자치적으로 만들어서 지키는 초소도 있었어요. 남학생들이 지키는. 그 여학생들을 막 이렇게 뭐 옛날, 지금은 없겠지만 바바리맨 이런 사람들이 와서 위협하고 막 그래가지고 초소도 있고 막 그런 동네였어요.
그걸 이제 밤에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시골길 그 지나가려다 보면, 어, 가끔 이제 무섭습니다. 사람보다, 귀신보다 사람이 무섭고 막 그런, 그런 마음이 들고 그랬죠. 밤에 이렇게 혼자 걸어가다 보면. 이제 그러다가 이제 이상한 이제 발소리나 이 소리가 들리면 더 무서워지겠죠. 혼자 걷다 보면. 어, 그럴 때 뒤도 안 돌아보고 이렇게 막 빨리 갑니다. 뒤에서 이제 더 빠른 걸음으로 누가 쫓아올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해요. 그렇게 빨리 가다가 뒤에서 누가 아는 목소리로 이름을 부르면서 좀 천천히 가자, 같이 가자 이러면, 어, 안심이 되고 뒤를 돌아보고 그 부른 사람, 친구든 뭐 누구든 같이 기다렸다가 걸어가곤 했습니다. 뒤에 따라오는 사람도 저랑 같이 가면 좋았을 거고 저도 역시 같이 가면 좋았었겠죠. 자, 그러면 두 명만 돼도 마음이 얼마나 편한지 모릅니다. 사실 그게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두 명만 돼도 마음이 편한 그런 길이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도 항상 이런 밤길을 걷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은 어둡고 컴컴하고 작은 소리만 들려도 무섭고 그래서 그 어두운 길을 뛰어가야 하는 그런 밤길 같습니다. 이런 어두운 밤길을 걷다가 친구 한 명을 만나도 마음이 편해집니다. 그 사람이 남자든 여자든 힘이 있든 없든 마음이 편해지는데, 자, 이런 인생길에서 우리 하나님과 우리 주님과 함께 걷는다면 얼마나 마음이 편하고 든든해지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뒤에 쫓아오시면서 천천히 좀 가라, 같이 좀 가자, 나하고 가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목소리도 발소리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내가 혼자인 줄 알고 무서워서 진땀을 흘리며 뛰어가는 그런 밤길 같은 인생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인류 최초의 사람이었던 아담은 하나님 손을 붙잡고 살도록 지음을 받았고 옆에 있는 사람과 손을 잡고 살도록 지음을 받았습니다. 자, 오늘은 이 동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설교의 본문인 창세기 오 장에는 아담 이후의 족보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족보의 내용은 거의 똑같아요. 이렇게 써 있어요. 누가 누구를 낳고 몇 살까지 살다가 죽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 족보에 나오는 사람들은 우리보다 몇백 년씩 오래 살았습니다. 구백 년, 팔백 년 뭐 이렇게 보통 구백 년씩 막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인생이 길게 산 거지 우리와 별 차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이 족보의 내용입니다. 누가 누구를 낳고 몇 살까지 살다 죽는 게 우리 인생이죠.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그걸 구백 년 동안 했다는 게 훨씬 불쌍한 거지. 우리가 구백 년 산다고 좋은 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누구를 낳고 애를 낳고 살면서 키우면서 그걸 보면서 구백 년을 살았다. 이게 즐거울 것 같아요. <laughs> 즐거울 것 같으세요? 그 손자의 손자가 손자를 낳고 또 낳고 또 낳고 하는 것도 다 보고 구백 년을 이렇게 산다면, 어, 여러분과 똑같은 인생을 구백 년씩이나 살아야 한다면 행복할지 안 행복할지, 구백 년이 재밌을지 안 재밌을지는 여러분 마음으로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와 별 차이 없이 구백 년씩 살았다고 하는 이 족보 속에서 유독 한 사람의 족보만 내용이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에녹인데요. 본문은 에녹에 대해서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서는 에녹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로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자, 그렇다면 성경의 기록으로 보면 에녹이라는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사람인데, 자, 그렇다면 하나 생각을 해보죠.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살면서 다른 일은 전혀 하지 않았을까요? 보통 사람들이 구백 년 동안 하던 그 일들을 하지 않으면서 인생을 살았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에녹에 대해서 생각할 때 아마도 그랬을 거다라는 이런 뜬금없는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에녹은 육십오 세에 그 유명한 므두셀라를 낳습니다. 예순다섯이 되어서 므두셀라를 낳고 그 이후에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자녀를 낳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삼백 년 동안 자녀를 계속 낳으면서 애를 키우면서 일을 하면서 인생을 살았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걸 좀 쉽게 표현하면 에녹의 인생도 별로 그렇게 살기 쉽지 않았다라는 얘기예요. 가정을 이루고 아이를 낳고 돈을 벌면서 사는 보통의 인생들이 쉽지 않은 것처럼 에녹도 그랬고 에녹이 보통 사람과 똑같이 살았다고 성경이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몇 년 동안 그랬다고요? 삼백 년이나.
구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 안 하며 사는 것보다 삼백 년 동안 똑같이 인생을 살면서 애 낳고 키우면서 사는 것이 어떤 것이 우리 인간으로 볼 때 어렵고 더 피곤한 인생이었는지 여러분은 지금 짐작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성경의 기록으로 봤을 때 에녹의 직업이 무엇이었는지 알 수 없어요. 그리고 에녹의 삶의 환경이 어땠는지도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고대 사회에 얼마나 많은 먹을 것이 있었을 것이며 고대 사회에 얼마나 많은 직업이 있었겠습니까? 그다지 녹록하지 않은, 열심히 살아야 하는, 하루 종일 노동을 해야 하는 인생을 어, 살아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분명한 것은 그가 에녹이 우리와 똑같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는, 하는 자라는 증거까지 받았다라는 겁니다. 에녹은 삼백 년 동안이나 자녀를 낳고 키우고 일하면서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는 증거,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까지 받았다는 거죠. 자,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이걸 뜻합니다. 저는 지난 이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 교회, 목회 현장에 있으면서 이런 신앙생활하기 힘든다는, 힘들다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신앙생활하기가 많이 힘듭니다. 신앙생활이 어려워요. 그런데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신앙생활은, 신앙생활이라는 그 에, 단어의 제, 그 뜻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뜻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하기가 힘들다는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핑계를 뭐라고 했냐면, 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하나로 모아놓고 보면, 하나로 표현하면 인생이 힘들어서 신앙생활하기가 힘들다라는 거였어요. 나는 인생 사는 게 힘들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어렵습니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런데 앞으로도 계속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신앙생활과 교회생활은 조금 결이 다릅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것과 교회라는 곳에서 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은 같은, 그것이 똑같은 사람도 있겠지만 그것이 완전히 다른 개념의 사람도 있습니다. 교회 생활은 열심히 하는데 신앙생활은 전혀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신앙생활은 열심히 하는데 자기 인생의 환경 때문에 교회 생활은 열심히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신앙생활과 교회 생활을 한 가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거는 같을 수도 있겠지만 전혀 다를 수도 있는 거예요. 신앙이 좋은 사람이 교회 생활을 꼭 열심히 하는 건 아닙니다. 자기가 도저히 할 수 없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신앙이 나쁜 사람이 교회 생활은 열심히 할 수도 있습니다. 교회에서 인정받고 재밌고 하니까 그건 또 잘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가장 그 좋은 것은 신앙생활과 교회 생활이 이렇게 잘 맞아 떨어지는 거겠죠. 그런데 그게 안 맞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 안 맞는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하는 말이 이런 이야기예요. 인생이 힘들어서 신앙생활하기가 힘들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것이 신앙생활인데 인생이 힘들기 때문에 그걸 하지 못하겠다는 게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이야기예요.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동행하는 삶이라고 한다면 인생이 힘들수록 신앙생활을 더 열심히 해야 하는 것이 정상이라는 뜻입니다. 인생이 힘들수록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기-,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의 손을 잡으려고 하는 것이 정상이지, 인생이 힘들수록 하나님과 멀어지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정상적인 행동이 아니라는 것이죠. 아이들이 부모를 믿으면 그가 몇 살이 되었든 힘들고 어려울 때 부모를 찾게 되죠. 그런데 부모님을 믿거나 의지하지 못할 때 이 아이는 힘들고 어려울 때 부모님에게서 좀 더 멀어지게 됩니다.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을 정말 믿고 의지한다면 힘들고 어려우면 하나님을 더 찾아야 그게 정상적인 상황이라는 거죠. 여러분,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눈앞의 상황에 현혹되어서 두려워하며 함께 걷고 싶어하는 하나님을 뒤에 두고 진땀 흘리면서 혼자 뛰어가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 사람은 분명히 하나님이 있다는 것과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알 텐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해서 하나님을 힘들게 하고 마음 아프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인생이 힘들수록 하나님을 찾고 만나고 함께 걸어가는 행복과 기쁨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한편으로 에녹의 족보에 보이는 특이한 점은 그가 그에 관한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처럼 죽었더라라는 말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라고 끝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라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결말이겠습니까? 이 세상에 무덤을 크게 남기는 것은 별 의미가 있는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피라미드 안 가보셨겠지만 저도 갈 기회가 있어도 안 갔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무슬림 지역에 가는 것을 무서워합니다.
목사가 무슬림 지역에 갔다가 무슨 일을 당할까 하는 이런 이상한 마음을 갖고 있어서 이스라엘도 안 가고, 그 제가 있던 체코에서는 비행기 값 한 뭐 십오만 원만 주면 이스라엘을 가는데 그것도 안 가고, 예, 그렇게 했었죠. 그런데 어쨌든 여러분 피라미드를 보셨죠? 예, 사진으로 보든 영상으로 보든 보셨을 텐데, 피라미드가 아무리 크고 화려해도, 또 세상에 있는 권력자들의 무덤이 아무리 크고 화려해도, 또 나중에 여러분의 무덤이 정말 크고 화려하게 된다 할지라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후대에 보면 잘 봐도 유적지고 낮춰보면 관광지 구경거리입니다. 아무리 피라미드가 커도 관광지의 구경거리지, 그거는 아무 그 사람에게, 죽은 사람에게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께서 데려가시는 사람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가장 복된 사람이에요. 죽어서 데려가시든 에녹처럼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데려가시든 둘 중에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이 직접 데려가시는 그 사람이 가장 복된 사람이라는 말이죠. 반면에 가장 불행한 사람은 하나님이 안 데려가는 사람입니다. 에녹은 하나님이 데려가셨어요. 그것도 다른 사람보다 삼백육십오 세까지밖에 안 살았으니까 구백 세씩 사던, 살던 그 시대에 훨씬 더 일찍 데려가셨어요. 훨씬 더 일찍 세상을 떠났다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거의 구백 년 살았는데 에녹은 삼백육십오 세를 살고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데려가셨다니까 이보다 복된 일이 더 어디 있겠어요. 그 험하고 힘든 세상에서 삼백육십오 세밖에 안 살았는데 하나님이 안 죽이고 데리고 가셨다는 것만큼 은혜로운 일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오래 사는 것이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니죠. 어, 의학이 점점 발달되어서 우리 승규가 나중에 늙었을 때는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인생을 <laughs> 살지도 모릅니다. 아, 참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는데, 우리 예비씨가 나중에 나이가 들었을 때는 죽는 게 소원인 인생을 <laughs> 살지도 모르는, 네, 그렇습니다. 의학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하면서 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이고 많은 일들이 될 텐데, 뭐 생겨나게 될 텐데, 여러분 사는 것이 너무너무 오래만 산다고 즐거운 게 아니죠. 백 세까지 살더라도 매일 아프면서 사는 것보다 건강하고 무탈하게 오래 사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죠. 그렇다고 일찍 죽는 것이 좋은 건 아니죠. 어느 정도 수명이 될 때까지 하나님이 주신 수명을 가지고 그 안에서 건강하고 평안하게 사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죠.
이와 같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하고 천년을 마귀의 종으로 사는 것보다 일 년만 하나님과 함께 인생을 살다가 천국에 가는 것이 훨씬 낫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시편 팔십삼 편 십 절에서 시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악인의 장막이라고 하면 텐트를 말하는데 그냥 텐트라기보다 요즘 표현으로 하면 악인이 가지고 있는 뭐 대저택, 뭐 큰 성 이런 데 사는 것보다 하나님 성전에 문지기로 그냥 문지키고 있는 게 훨씬 좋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또 시인은 그 이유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일 절 십이 절에서 이어서 얘기하는데요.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아, 태양이라는 거죠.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 나은 이유가 재밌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해와 방패가 되시고 은혜와 영화를 주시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셔서 하나님을 의지하면 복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여러분, 신앙생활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생활이지 결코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피할 생활은 아니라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행복을 누리는 생활이지 결코 힘들기 때문에 피할 생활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신앙생활을 힘들다고 생각하느냐? 신앙생활에서 기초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에서 새벽기도, 철야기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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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쭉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기쁨으로 한다기보다 다른 종교에서 하는 고행 뭐 이런 걸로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런 거라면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고, 그런 거라면 하나님이 은혜도 주고 내가 천국에 갈 가능성이 많아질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믿으면 그런 거 안 해도 천국 갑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죠. 신앙생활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앙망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바라고 사는 것이 신앙생활이지, 하나님께서 나, 하나님께 뭘 했을 때 하나님이 주는 뭔가를 기대하고 사는 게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이 그런 걸 준다는 거죠. 자동으로요. 자동으로. 자동으로.
어느 집에서 태어나면 그 부모가 자동으로 애한테 뭘 주는 것처럼 그냥 자동으로 무조건 그냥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무조건 다 주는 그런 거예요. 그것을 오해해서 그런 걸 해야지만 뭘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냥 그런 행위들은 나의 신앙생활을 조금 더 잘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을 조금 더 믿고 의지하게 하기 위한 어떤 그런 행위들이 될 수는 있겠죠. 그렇다고 그런 게 나쁜 거는 아니에요. 좋은 겁니다만 그걸 그렇게 오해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성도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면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사람이라고 이제 할 때 에녹은 모든 성도의 모범이 됩니다. 자, 에녹의 삶은 성도가 본받고 성도가 살아, 살고 싶어야 하는 삶이라는 거죠. 자, 따라서 저는 성도인 여러분들께, 여러분들께서 세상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시고 하나님의 복과 평안을 누리면서 살다가 하나님이 데리고 가고 싶으실 때 하나님 앞으로 평안하게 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란 무엇일까요? 첫째로 보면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실 때 하나님을 알아차리고 하나님을 따르는 겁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임재를 알아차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면서 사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만 들어도 곧 알아차리고 하나님의 발자국 소리만 들어도 알아차리는 것, 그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알아차릴 뿐만 아니라 곧 대답하고 함께 걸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눈과 귀와 마음이 영적인 곳에 열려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화려한 것만 보고 시끄러운 소리만 듣고 정욕적인 것들에만 마음이 사로잡혀 있으면 하나님을 알아차리기가 힘듭니다. 그러므로 세상과 정욕적인 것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바라고 기대해야 합니다. 이건 기도로 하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새벽에 기도하는 거, 말씀을 읽는 거, 또 밤에 기도하는 거, 시간을 내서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렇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 기도하는 행위 자체가 어떤 대단한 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열려있게 되기 때문에 그걸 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생생하게 느끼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참으로 축복받은 사람이고, 그런 사람은 기도가 삶이 되는 훈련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렇게는 되고 싶은데 기도는 안 한다면 그렇게 안 됩니다. 기도를 해야 그렇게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런 사람에게는 주여 주여라는 말이 아무 데서나 나올 수도 있고 그의 호흡에서 섞여져서 나옵니다. 혼자 소리 지르면서 주여 하는 게 아니고 내 입에서 내 마음에서 하나님을 찾게 된다는 거죠. 자, 저는 여러분이 기도에 힘써서 하나님의 임재를 생생히 느끼고 따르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둘째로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마음의 뜻을 같이 하는 겁니다. 마음이 같아야 같이 갈 거 아닙니까? 마음이 다르면 한쪽은 다른 곳으로 가게 되는 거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내 마음과 뜻을 하나님의 마음과 뜻에 일치시켜야만 가능합니다. 늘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려고 노력하고 그렇게 발견한 하나님의 마음과 뜻에 나 자신을 일치시키면서 사는 것이죠. 달리 표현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찾아서 하면서 사는 거죠. 자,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내 마음대로 하지 마시고 주님 마음대로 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해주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우리가 이렇게 되면 좋겠어요. 내 욕심을 위해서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을 찾는 그런 멋진 신앙인이 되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사람들이 많은 오해를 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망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망하고 고통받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평안하고 잘 사는 거라고 성경이 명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잘 사는 것의 기준이 다를 수 있지만, 제가 육이오 때 얘기하는 건 웃기겠지만 육이오 때는 살아있고 먹기만 하면 잘 곳만 있으면 행복하고 평안한 삶이었습니다. 인간의 가치와 인간이 쫓아가는 그런 물질의 것들이 너무 기준이 높아지다 보니까 우리가 그런 게 없으면 불행할 거라고 생각할 뿐이지, 인간이 하나님과 동행하면 내가 욕심이 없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찾게 되면 하나님이 계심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만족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행복을 주시는 거예요. 기쁨을 주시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은, 이런 기쁨과 행복은 말로 그냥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것을 맛본 사람들은 다 아는데 이 안에서 샘솟는 기쁨이 나오는 거예요. 샘솟는 기쁨이. 밖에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샘솟는 것 같은 기쁨이 올라오게 되는 거죠. 그게 하나님과 나의 뜻을 일치시키며 살 때 얻는 기쁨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고생하고 고통스럽고 아프고 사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기쁘고 행복하고 평안하길 원하세요. 하나님의 뜻이 그렇다고 얘기하신다니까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그런데 왜 그러지 못하느냐를 설명하는데 성경은 너희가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떠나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는 얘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고 더 많은 것을 가지기 위해 노력하다가 매일 망하는 거죠.
그때 선지자가 얘기하는 거, 하나님은 이걸 원하시는데 너희가 그것을 하지 않으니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해요. 집 나간 열 살짜리 아이가 얼마나 자기 스스로 행복하겠어요. 부모 안에 있어야 자녀들은 행복할 때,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나이까지는. 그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어야 하나님의 자녀로서 평안하고 행복한 거예요. 근데 이걸 속박한다고 여기면 안 되는 거예요. 사춘기 아이처럼 부모가 나를 속박해서 나는 못 견디겠다고 그러는 경우도 있죠. 이제 신앙인들도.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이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부모님과 함께하고 싶고 그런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그런 멋진 신앙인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과 은혜를 날마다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다른 어떤 것이 있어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보고 간다는 거죠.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의 찬송 가운데 머무시고 성도들과 동행하십니다. 나쁜 일이 있을 때 하나님 그때만 기도하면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하나님을 찬양했던 우리 믿음의 선배들을 우리도 본받아서 우리도 이 어려운 시기를 지나면서 찬양을 잃어버리지 않아, 않아야 하겠습니다. 세상이 많이 어렵고 어, 일할 때도 마스크 써야 되고 공부할 때도 써야 되고 그거 하나만 해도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럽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많은 나쁜 일들이 우리 인생들 가운데 어, 안 일어났지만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까? 그리고 이런 어려운 시기 가운데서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노래하면서 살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매일 우리 입에 그리고 우리 집에 우리의 귀에 찬양이 넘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도록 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할 때 우리에게는 기쁨이 있고 안전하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의 삶이 끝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데려가십니다. 경고의 말씀 한 절만 읽고 설교를 마칩니다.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게 하는 것이라. 하나님과 원수가 되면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과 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우리는 살지만 세상과 벗된 것이 아니라 세상의 친구가 아니라 그리스도와 친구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시다가 하나님께 데려감을 받는, 그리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